안녕하세요. 영숙티비입니다. 오늘은 지자체 냉방비 지원금 그리고 정부에서 발표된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는 지자체 처음으로 취약계층 냉방비 대책안이 발표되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저소득 장애인 가구에게 십이만 원의 냉방비를 지원하고 독거노인 팔백사십 가구에게는 냉방기를 설치한다는 종합대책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서른한 개 시군과 긴밀한 협조체계를 구축해 냉방비 대책을 이십 일부터 구월 삼십 일까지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동작구에서도 취약계층 냉방비 지원 대책안을 발표했습니다. 동작구에서는 저소득층에는 최대 십만 원을 지급하고 미혼모, 미혼부에게는 오만 원의 냉방비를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경로당에는 최대 오십오만 원을 지급하고 지역아동센터에는 최대 팔십만 원의 냉방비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국공립 민간 가정 어린이집에는 삼 개월분의 냉방비 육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동작구는 저소득층 오십여 가구에게는 에어컨, 제습기, 선풍기 등을 순차 지급하고 저소득층 어르신을 위한 야간 안전 숙소도 두 곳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듯 정부에서 지원하는 냉방비 대책안 외 지자체마다 냉방비 지원을 해주는 곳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기도와 동작구는 지자체 지원이라 정부 지원과 함께 중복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냉방비 지원으로 에너지 바우처 지원을 확대해 지원을 해줍니다. 우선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은 노인 기준으로는 주민등록 기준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영유아 기준은 주민등록 기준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 장애인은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한 장애인, 임산부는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인 여성, 중증질환자 기준은 희귀질환자, 중증 난치질환자, 그리고 한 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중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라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냉방비 지급액 사만 삼천 원 상향된 바우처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냉방비 지급 소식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